마저 해볼까요? 4편 이후로 다음날입니다. 바람의 날을 하려고 했는데 패치 중이라서 메이플 하고 있습니다. 허섯 허섯. 사람이 없네 확실히 낮에 들어오니까. 오늘 휴가 내고 쉬고 있습니다. 오, 좋은데? 사람 없으니까? 약간 좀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진 말아요. 마을 가서 mana potion, 아우 잠깐만, HP potion 하나 사야 할 것 같은데? 잠깐만, 힐이 지금 물약 쓸만한 거 없나? 왜 이렇게 템이 많어? 어디 보자. 아, 사오긴 좀 그런데? 이거 있다. 이런 거 다 받았으니까 써야죠. 30만원 있어. 와, 돈 벌기 쉬워졌다 메이플. 옛날에 100만원 벌기도 좀 힘들었는데. 야. 이 스킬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거가. 장갑! 장갑! 스틸 파워를 획득했습니다. 스틸 파워 또 뭐야? 너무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난 뇌전 수리검이 제일 좋다고. 이게 뭐야? 60대 끼는 거. HP. 뭐 내가 끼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기동성이 좋아가지고 한다 진짜. 약간 스킬이 점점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긴 한데. 와, 제교 타고 다닌다 쟤. 맞아, 저런 캐릭터 있던 것 같아. 잠깐만, 올라갈 필요 없잖아. 내려와 쟤게. 아, 딜 봐. 미쳤어. 한 방이야 와일드 보어가. 이거 원래 매지클로 갔다가 겁나 때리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그쵸? 제가 옛날 유저라서 완전 옛날 유저. 이게 뛰는 거는 아유, 생각도 못하지. 밧줄 타고 그래야지 원래. 아 진짜. 어우, 꾸르잼. 와일드보어가 한 방에 죽는다니. 완전 사기네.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또 복귀 안 할 것 같아. <laughs> 너무 키우기 힘들었었어. 시간이 없어 요즘에는. 자, 이거 지금 상점에서 시세 괜찮을려나 모르겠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내려 찍는 게 은근히 많이 채워야 되네. 레벨 하겠다. 아싸. 나이스. 맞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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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52입니다. 30 오르니까 아, 확실히 버닝 때 많이 키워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언제 이렇게 레벨 좀 높은 걸 키워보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아니면 못 키울 것 같아. 제가 아마 제일 높았던 게 그나마 70? 80? 그거를 캐논 슈터였나? 누굴로 했지? 누굴로 키웠었던 것 같아. 잠깐 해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메카닉인가? 누구 갔다가 그냥 사냥만 엄청 해가지고 2차는 처음으로 해본 것 같아 태어나서.
아닌가? 잠깐만, 32 2차고 42 3차구나. 아, 72. 3차 태어나서 하나 갖고 있습니다. 맨날 키우다 접고 키우다 접고 해가지고 이상하게 한 몇 달 쉬면은 다시 처음부터 키우고 싶더라고. 각이다! 각이야! 짭조름 쌉소름. 야, 이럴 때 딜 센 거 한번 써봐야지. 내 거야, 내 거. 내 거예요. 아싸. 돈 얼마 준 거야 지금? 4770. 와, 이거 왜 안 줘? 이런, 내게 아니구나. 많이 준다. 돈을 4,000원을 줘. 야, 지금 잠깐 멍 때려도 7만원 벌었어? 나 잘못 본 건가? 야, 얘네 아, 맞다. 얘네 많이 주지. 와, 진짜 100만원 모으기 쉽겠는데? 오, 그럴싸해. 100만원을 모으기 쉽다니. 말도 안 돼. 메이플 스토리가. 아이, 좀 잘 싸우시는데? 달팽이 어떻게 얻지? 저 갖고 싶은데. 보자 좀. 달팽이는 거기 있대요. 캐시 샵에 있대요. 캐시 샵에 있나봐요. 아이템 창에. 아이템 여기, 나는 여기 안, 없지? 여기 원래 주는 거 아닌가 그러면? 허허, 아니면은 캐시 샵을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캐시 샵을 들어가면 녹화가 끊기니까 좀 이따가 20분 된 다음에 할게요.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들 아름다운. 아싸, 힐링 된다. 와, 저 문어 봐봐. 캐시 별거 다 있다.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잘못 눌렀어. 이거 하나 쓰는 게 너무 아까워. 그럼 딜 좀 보자. 이렇게 하면은 와, 몇 개 깎인 거야 지금? 5개? 얘는 엄청 깎이네. 7개 정도 깎이네. 내가 방금 캡틴 본 거야? 뭔 소리야? Take me to London, Paris. 뭐야? 내가 죽었다고? 아, 미쳤다. 죽다. 아, 경험치 깎일 텐데. 뭐 많이 깎이지 않겠지만 제가 돈이 많은 관계로 물약 상점에 가서 물약을 마음껏 쓸어 오겠습니다. 그게 편할 것 같아. 원래 삶은 좀 마음이 편하게 살아야 돼요. 인생 프리하게 사는 남자라서. 제가 지금 낄 게, 잠깐만, 이거 좀 빼놔야 될 것 같은데. 아예 다 팔아 그냥. 이거 지금 뭐 끼긴 끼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런 게 좀 좋은 거 아닌가? 럭이 붙네? int가 안 붙고. 어디 보자. 이런 거 int 좀 붙은 것 같으니까 냅두고. 여자, 모르겠다. 돈 진짜 많이 번다. 와일드보어의 야, 100메소 준다고? 아, 와, 미쳤다 얘네들. 시세가 이렇게 좋아졌어? 착해졌는데?
이거는 좀 써볼까? 동물해가지고. 이건 솔직히 좋았던 거 할래가 기억하니까 좀 냅두고. <gasps> 돈 그냥 벌기 쉽다. 아, 재구매 있다. 최근 것만 되는구나. 일단 제가 만화는 필요 없으니까 물량만 저 알약, 알약 안 파네 여기? 오호, 300 회복. 이거 한 200개? 200개. 얘네 알약이 원래 그럼 2000개씩인가? 아, 1000개 사 그러면. 얘, 뭐야? 왜 이래? 원래 이거 나눠지는데? 이야, 메이플 좋아였어. 복귀할만해. 잠깐 하려고 했었는데 좀 하는데? 잠깐 하면 보통 한두 시간이거든요? 재밌는데? 날라다니니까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제가 가려면 페리온 북정령을 다시 가야 돼요. 데미트 페리온 북정령. 예. 와, 진짜 좋다. 편하다, 편해. 인생 편하게 산다 이거. 자, 잘못 온 것 같은데? 북정령 맞나? 맞겠죠? 이상하다. 동죽령, 아, 이쪽이 아닌가봐요? 과세 여기가 아닌가봐요. 내려가서 월드 맵 키는 중입니다. 렉 걸리고 처음 키면 렉 걸리더라. 월드 맵. 이쪽 가야 되거든요? 북쪽 바위산 갔다가 먼지 맞네. 역시 내 감은 맞았어. 딴, 딴, 딴. 이거 갖다 강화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나 무기 어디서 사? 무기 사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경매장 같은 데서 팔지 않을까? 와일드보의 땅. 그렇지. 다시 왔어요. 나왔어요. 여기서 레벨 55까지였나? 까먹었네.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파티 초대. 아! 나 두 방이라고? 잠깐만, 이거 컨트롤은 두 방이야? 100%의 추가 없이 이때 얘들아 파티하자. 우리 파티하자. 파티 초대, 파티 초대. 얘들아 파티하자. 파티해야 돼. 우리 친구들 파티하자. 무빙 봐. 파티 초대. 얘들아 파티하자 우리. 좋은 거야 얘들아. 파티 좋은 거야. 파티 항상 사랑입니다. 파티 가입했어. 좋은 친구들이구나. 그래, 파티를 해야지. 우리 다같이 파티 초대하자. 원래 파티하고 하는 거야. 이렇게 아무리 요즘에 혼밥 이런 것도 많이 하지만 파티를 이렇게, 오, 좋은 거. 그 다음에 얘 어디 갔어? 파차! 초대, 초대, 초대. 파티 초대 누르고. 아이고, 신고하기 눌렀어. 안돼, 죽었어. 아, 뭔 초대를 하다 죽냐. 아, 마음이 아프다 내가. 다시 갈게요.
나는 어느 게임이든 잘 죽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의문사? 아, 내가 죽어가면서까지 파티 초대를 했는데 안 받아주네. 나쁘다. 제가 알기로는 파티 하는 게 더 많이 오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는 게 좋진 않죠. 필드몬스터 사냥 100콤보 달성. 100콤보 어떻게 달성해? 100콤보? 콤보가 어떻게 끊기지? 그럼 계속 못 때리면 끊기나? 뭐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100콤보 좀 힘들다. 이게 날아가는 도중에 되면 사기인데 다 뭐 지금도 사기긴 하지만 날아가는 도중에 안 돼서 아쉽네요. 콤보 끊긴 것 같아. 헛! 축하 축하. 돈을 벌자. 돈을. 아까 내가 물약 사기 전에 30. 돈이 금방 모인다. 물약 2,000개 살만하네. 쿵쾅 쿵쾅 쿵쾅. Earthquake. 야, 스킬 좀 괜찮다. Earthquake. 역시 지진이 좀 간지지. 선콜도 좋은데? 저거 일반 모으는 거 맞아 저거? 옛날에 여기서 진짜 노가다 많이 했었는데 원래 그 북이 있는 그 와일드보어 땅이 이렇게 안 생겼었어 옛날에. 그 북이 있고 막 가끔씩 파이어 나오고 막 막 위에 올라가면 북이 있어가지고 맨날 그 안약인가 사갖고 다니고 맨날 그랬던 것 같은데. 다른 와일드인가? 둠. 아, 이게 좋긴 좋은데 가끔 쓰는 거라서 아쉽네. 자, 레벨 44%. 한 번 더 이제 55 대배는 다른 사냥터 갈 거야 이제. 야, 여차. 템도 바꿀 거고. 어우, 좋다. 솔직히 이 스킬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 내려 찍는 거. 콤보가 이어가네? 콤보가 왜 어떻게 하면 끊길까? 아니면 진짜 오랫동안 안 잡으면 콤보가 끊기나? 파티 go go 파티. 그래, 알아서 초대해줄게. 그렇지, 얘들아 모이는 거야 이렇게. 우리 함께 살자 우리.
그래, 파티 해야 돼. 얼마나 잘 오르니 지금. 잘 오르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혼자보단 나을 것 같아. 하차. 아, 서버는 제가 아직 그거 버닝 서버라서 어디 갈지 모르겠으나. 죽을 뻔했다. 이게 옛날이랑 다르게 <laughs> HP가 잘 안 보여. 잘 안 보여. 아, 나 그거 안 하고 있었네? 이거 하고 어째 많이 달더라. 61%입니다. 그래, 옛날보다 잘 오른다. 이 정도면 원래 한 레벨 10쯤 오르는 속도 같은데 이거? 그쵸? 근데 레벨 플러스 두 개를, 이게 두 개를 더 주니까 thank you지. 돈도 많이 주고. 메이플이 복귀할 만해요. 근데 제가 게임 할 게 많아서 지금 해야 될 게 스팀 게임도 해야 되고 올릴 게 많습니다 현재. 자, 뭐 올라가고 싶은데 하지만 올라가지 않아도 딴. 헤헤헤. 아, 또 잘하시네. 아, 나 달팽이 받을 거야. 안 되겠어. 내가 돈 먹기가 너무 힘들어. 내가 진짜 열심히 모으는 스타일이긴 한데 너무 먹기 힘들다. 아, 근데 이게 사기다 진짜. 되게 좋다. 위에서 빵! 그렇지. 안 올라가도 돼. 올라갈 필요가 없지. 21 콤보? 왜? 왜지? Take me to London, Paris, New York City를. 딴. 벌써 80%. <laughs> 레벨 52인데. 이거 잘하는 사람들은 막 2시간 뭐 이렇게 찍더만요. 200, 레벨 200. 나 어디 가니? 레벨 200을 막 2시간? 3시간? 4시간? 막 이렇게 찍더만. 난 그건 못할 것 같아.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괜찮아. 즐길 때도 있어야지 이렇게. 뱀. 뱀. 아, 힐해주고 싶다. 원래 제가 cleric을 좀 좋아했는데 제가 어떤 게임이든 힐러가 좋은가 봐요. 누구 죽었다. 누구 지금 묘지 떨어지는 소리 들었다. 힐러가 속이 편해. 마음이 편해. 근데 자heal이 안 되면 좀 아쉬워. 근데 힐러가 혼자 놀기 또 심심해가지고 원래 친구랑 주로 하는데. 참. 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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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lti-kill. 나도 이 게임 나 잘하면 200 되는 건가? 처음으로 한 100은 넘어보는 건가? 난생 처음으로? 그래, 한번 그래 봐야지 나도. 이거 먹고 저 위에 좀 짭짤할 것 같은데. 내 수입이 올라가서 먹는다면 돈이 좀 들어올 것 같아. 지금 얼마 있냐면요. 와, 50만원 있어. 아, 이게 차라리 진짜 돈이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게 지금 100원 얼마씩 버는 거야 지금? 500원씩? 아, 티끌도 아니다 이 정도면은. 엄청 많이 버는데?
이게 만약에 50원이면은 내가 50원이어도 5만원인 거잖아. 잠깐만, 5만원 아니라 5만원 맞네. 50원이어도. 야, 그럼 이게 티끌모아 태산하는 게 이런 말인가봐. 5원이면 5천원씩 버는 거 아니야. 괜찮다. 근데 옛날에 이렇게 못 벌었는데. 이게 지금 빨리 잡아서 그런가봐. 옛날에는 이거 한 마리 잡는데도 오래 걸렸는데. 그리고 경험치 오르는 속도도 옛날이랑 크게 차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빨리 잡아서 그런 것 같아. 원래 이렇게 걸어가서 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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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죽고 히야 히야 이렇게 죽었잖아요 원래. 지금은 그냥 뭐 단체로 그냥 한 방에 순삭이라서. 내려찍기! 제가 봤을 때 저의 쩔 같아요. 쩔 받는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봤을 때 얘는 지금 좀만 기다려볼까? 너무 안 하잖아. 경험치 300 얻는데, 아 냅둬. 그래 뭐. 아, 그렇게 사는 거지. 아싸, 레벨업. 이제 딴 마을 가볼게요. 이제 어디로 가지? 딴 마을 가야 되는데. 이제 저는 조용한 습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피우드 어떻게 하더라? 그 막 주문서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택시 타고 가보자. 기억이 안 나네. 그 다음에 오르비스 가라는데 오르비스는 또 어떻게 가? 설마 타고 가는 건가? 옛날에 그 배 타고 갔었거든요. 지금도 설마 배 타고 가나? 자, 슬리피, 있다, 있다. 노틸러스가 어디야? 노틸러스? 노틸러스 걔 아니야? 그 롤에서 top 가는 애? 슬리피우드 귀환 주문서 할게요. 와, 시원해. 야, 여기 호텔 여기. 와, 사우나 가는 거. 와, 사우나 가면 피 찾던 거 같은데? 만화인가? 아무튼 찾던 거 같은데 뭐라도. 와, 대박. 소름 있었어. 오랜만에 올까? 야, 이거 가보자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시원해. 슬리프우드. 한 뭐 30개 사 그냥. 돈 많어. 엄청 많아서. 거짓말 탐지기, 외형 되돌리기 이용권, 수비 표창, 분리. 아, 석궁진영 화살, 활전영. 아, 진짜 오랜만이다. 와, 대박이다. 장어구이 HP 1000? 이게 얼마야? 770. 아우, 너무 차이 난다. 근데 이거 하는 게 낫겠다. 흰색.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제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거까지 쓸 필요 없지. 아, 그리고 솔직히 불법 프로그램 탐지 여부를 이거를 만매서 쓰고 다니기에는 좀 그렇다고 또 싸면 또 많이 하고 다닐 거 아니야. 악용할 거 아니야. 그쵸? 참 애매합니다. 일단 가자. 어디더라? 조용한 습지? 조용한 습지가 어디야? 내가 드레이크도 잡는다고? 드레이크는 잡아본 기억이 딱히 옛날 할 땐 못 잡아봤고. 우와, 15,000에서. 아, 돈 많아. 괜찮아. 또 다른 문이 어디야? 일단 이거 가볼게요. 장담하는데 저 차원의 거울은 또 뭐야? 만능 포탈? 오르비스 가능하? 와, 무릉도원 파티퀘스트. 뭐가 뭔지 모르겠네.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카파 드라이크. 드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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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오, 겁나 꿀이다 여기 사냥터. 나이스. 일단은 제가 올릴 거 좀 올릴게요. 뭘 올려야 되죠? 또 봐야겠네 또. 딥 임팩트 이건가 보다. 이거 마스터인가 보다. Psychic Drain master. 이게 뭐야? 우와. 그럼 Psychic Shield master라는데 이건 뭐야? 고밀도의 신체를 된 거야? 된 거네. 이것도 쓰자. 친구 없어 어차피. 그 다음 Psychic Drain 한 칸 회복 5초? 아, 이거는 홈에다 놓으면 되겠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일단 가보자. 가서 써먹어볼게요 한번. 아니, 나 또 위로 가는 거 눌렀어. 자, 이거 한번 다 키고, 켰고, 5번 키고. 이거 설마 자리 싸움 하는 거야? 아니, 그냥 같이 즐겨요 여러분. 나 좀 있으면 갈 거니까. 아, 위에다 설치해놓으면 되겠다 이거. 설치해놓고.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얼마 주니? 야, 1,000원씩 준다 이제. 오, 좋다. 이거 설치해놓고. 아, 이거 잘못 설치했다. 이거 설치해놓고. 오, 회복되는 거 봐. 계속 계속 회복돼. 아, 재밌네. 얘로 계속 하기 잘했다. 여기다 해놓고. 아, 여러 개 설치할 수 있어? 쿨타임만 지나면은 이렇게 해놓고. 와, 대박. 오, 좋은데? 아니구나. 없어지네. 아쉽긴 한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쓸만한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쿨 타임 끝났고 하나 설치하고. 아, 하나밖에 안 되는구나. 저 뭐야 저건 또. 저 거인은 또 뭐야? 저 뭐야? 저건 또 뭐야? 이집트 저 위에 있는 거는 저 포탑 같은 거야 설마? 와, 겁나 좋다. 저 뭐야? 나 소환수 되게 좋아하는데? 와, 저 무슨 캐릭이냐? 나중에 저거 키워봐야지. 좋다. 야, 이거 나 메이플스토리 중독되겠는데 그러다가? 안 되는데? 게임 할 거 많은데 지금. 놀면서 지금 10% up했지 벌써. 좋아 좋아. 치치 해줘야 돼. 치치 해줘야 돼. 열심히 살라고 열심히. 치치. 하지만 무시당했죠? 예. 뭐 그럴 수 있습니다. 1000, 오, 돈 많이 준다 여기. 레벨은 뭐 적당히 오르는 것 같고. 아니 뭔진 몰라도 애들이 너무 세. 우리 팀. 아, 우리 팀이란다. 사람들이 뭐 왔다 갔다 하면 다 쓸어버리는데 거의. 그럼 위에 스틸할 거야 나 이제. 나 위에 내가 내려 찍는다. 내려 찍게 한다 이제. 가운데다 놔야겠다 이거. 내려 찍게. 내려 찍게. 그렇지. 위에 거 스틸하게. 자식들이 말이야. 오케이.
재밌신데? 오호.